자, 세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지역파출소 18년차 경위인데 경찰이고 뭐고 당장 그만두고 싶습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18년 했으면 꽤나 오래 일하셨네요. 오래. 그 18년 했는데 경위라면 아마 진급은 별로 없으셨던 것 같아. 예. 근데 뭐 진급을 못한다고 일을 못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어요. 예. 이 경찰 조직이 일하신 분 아시겠지만 일을 무조건 잘한다고 다 진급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오히려 나보다 일을 못하는데 윗사람은 잘 보여가지고 진급하신 분들 많은 걸 알고 있습니다. 이 공무원 조직 치사한 게 뭐냐면 이건 비단 경찰뿐만 아니라 다른 조직도 마찬가지인데 일을 무조건 잘하고 성실한다고 그 사람이 무조건 진급을 빨리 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이 공무원 좀 인사가 공정하지 못해요. 불만이 많아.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특히 경찰은 더 심한 것 같아요. 경찰은 진급할 때 윗사람한테 얼마나 잘 보이냐 못 보이냐 이게 정말 중요해요. 내가 기본적 업무를 잘하냐 못하냐 이런 것보다. 아무튼 이분은 18년이나 했는데 왜 그만두고 싶어 할까? 이제 일할 만큼 할 줄 알고 베테랑이지 않습니까? 산전수전 다 겪었는데 경찰 레벨로 봤을 때는 만렙이실 텐데 왜 그만두려고 하는 걸까? 근데 오히려 근무 오래 하신 분들이 좀 퇴사하고 싶다, 그만두고 싶다 이런 얘기가 많아요. 다른 공무원 조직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경찰은 좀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 경찰은. 다른 공무원 조직은 한 18년, 20년 넘어가면 그만두겠다는 말을 잘 안 해요. 이제 좀 공무원 좀 인정받는 것 같아. 이제 좀 할만한 것 같아. 이제 좀 대우받는 것 같아. 그런 말을 해. 근데 유독 경찰 쪽에 계신 분들은 오래 못할 것 같아. 아, 정년까지 못 버티겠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 이런 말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다른 공무원 조직에 비해서 명퇴자가 많습니다. 명퇴. 그러니까 명퇴가 뭐냐 하면 정년 안 채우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원면직하고 명퇴는 다른 게 뭐냐 하면 의원면직은 근속 20년 미만, 20년 미만 상태에서 그만두는 거고 의원면직이 그런 거고 명예퇴직은 근속 20년 이상 하신 분에 한해서 이제 퇴직 신청 받는 거. 근데 유독 경찰 조직에서는 이제 명퇴하려고 하신 분들이 많아요. 명퇴. 정년을 다 안 채우고. 일반 사람들한테 이해가 안 되죠. 아니 왜 그럴까? 아니 어차피 공무원은 호봉 올라가면 월급 더 받는 거고 앞으로 월급 더 받는데 밖에 나가면 그도 못 벌 텐데 왜 정년 안 채우고 나온 걸까? 그분들도 알고 있어요. 밖에 나오면 이만한 돈 못 받는다는 거. 네.
18년차 경위면 월급 적지 않을 거면 제 예상컨대 한 8천만 원 정도 될 거예요. 7천에 8천만 원 사이. 밖에 나가면 저 정도 돈 벌기 힘들죠, 사실. 근데 왜 그러냐면 그만큼 이제 경찰 생활하면서 몸과 마음이 지쳤기 때문에. 예. 사실 경찰이 오래 하신 분들 치고 건강이 좋은 분들 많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모든 공무원 직렬 중에 가장 몸 상태가 안 좋고 건강이 안 좋아지는 직렬 중에 하나를 꼽자면 경찰인 것 같아요. 이분이 경위라고 하신 거 보니까 파출소 경위면 아마 주임일 거예요, 주임. 요즘 파출소장은 경감이거든, 경감. 예. 보통 경위면 주임이다, 주임. 주임은 뭐냐면 보통 이제 지구내 파출소에 신고 오잖아요. 1, 2 신고하면 이제 출동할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순찰차 한 대로 이제 출동할 거 아니면 그러면 두 명 타거든요. 2인 2조 해가지고. 그럼 이제 운전한 사람이 부사수고 옆에 타는 사람, 조수석에 타는 사람이 사수예요. 그 사수가 주임이야, 주임. 보통 이제 순경 경장이 이제 부사수고 이제 경사나 경위가 이제 사수예요. 사수 역할을 하는 거죠. 아마 이분도 교대근무 많이 할 겁니다. 파출소는 무조건 교대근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파출소나 지구대 같은 경우에는 지구대장이거나 아니면 파출소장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교대근무예요. 그러니까 주야 밤낮으로 밤새가면서 하는 거예요, 이게. 18년 동안 아마 이분은 주간, 야간, 밤 번갈아 가면서 했겠죠. 근데 그게 힘들어요, 여러분. 그게. 교대 근무가 아무것도 안 해도 힘들어요. 밤새는 게. 왜냐? 신체 리듬이 깨지고 면역이 안 좋아지거든요. 거기다가 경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정상인들보다 비정상인들을 많이 상대합니다. 보통 파출소면 주취자를 많이 상대할 겁니다. 주취자. 술 취한 사람이죠. 보통 술 취한 사람들이 경찰한테 행패 많이 부리죠. 아마 이분도 매일같이 볼 겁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노상에 술 먹고 행패 부리는 사람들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경찰 신고 중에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술 먹고 누가 행패 부린다. 술 먹고 누가 자고 있다. 술 먹고 싸운다. 보통 이런 겁니다. 뭐 식당이나 아니면 이제 공터 같은 데서. 근데 이제 술 마신 사람들, 애꿎은 경찰관들한테 화풀이 하죠. 그리고 이제 또 내부 조직 간에 또 문제도 있고요. 뭐 파벌 싸움도 있고. 여러분 그런 말 들어봤습니까? 진짜 적은 내부에 있다고. 외부에 있는 게 아니라. 물론 저 경찰관분 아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범죄자 상대하는 것도 힘들긴 할 거예요. 근데 이건 아마 일을 많이 해가지고 어지간해서 힘들지 않을 거예요. 근데 진짜 힘든 건 뭐냐, 내부의 적. 같은 일을 하는 이제 동료 경찰관들. 이상하게 경찰은 좀 그런 게 좀 심한 것 같아요. 내부의 어떤 그런 좀 문제 같은 것들. 네. 안 보이는 문제 같은 거.
그래서 건강 안 좋아지고 이제 질리다 보니까 그만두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뭐 그만두고 안 하고는 본인 자유겠죠? 자유인데, 근데 그만두고 나서 사실 상황이 안 좋아요. 안 좋아. 사실 경찰 그만두고 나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거든요. 뭐 탐정 말고는 없어. 탐정. 탐정도 나름 이제 형사과 같은 데서 이제 노하우가 있는 분들이 하지, 많은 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아직 탐정이라는 게 완전히 직업화된 건 아니잖아요. 인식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결혼하신 분이 가능성이 커요. 딸린 식구가 있단 말이에요. 예. 아마 경찰을 그만둔다고 하면 사실 가족분들이 좋아하지 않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잘 상의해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은 사명감 없으면 유지하기 힘든 직종이죠. 이 정도로 힘이 드신다면 오래 버티셨네요. 그만두시는 게 맞을 듯 합니다. 하지만 적성이 맞는 분들도 있는 만큼 무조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40대 중후반 되셨을 것 같은데 사회 나가서 지금 받는 월급 못 받을 각오는 하셔야 해요. 현재에 계시는 공무원분이 마지막 글에 국가 동료분들이 조롱한 듯한 글은 보기 안 좋네요. 지금도 사명감에 현장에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누가 될 듯합니다. 모든 직종은 적성이 안 맞으면 모두 있는 건 매한가지입니다. 근데 자꾸 이제 사람들이 사명감 사명 운운하는데 오히려 사명을 가지고 일하는 게 더 힘들어요, 여러분. 공무원들한테. 여러분들 너무 사명감 운운한 것 같은데 사명감 밥 먹여주는 거 아니야. 공무원 사람이야, 사람. 사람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 하는 거예요. 물론 임무가 그게 이제 주어진 거긴 분명히 있는데, 유독 공무원 아닌 분들이 굉장히 사명감을 강조하는 것 같아요. 실제 공무원들은 사명감 그렇게 막 마음속에 지니고 하지 않습니다. 뭐 처음 들어올 때 사명 가지고 하지 이제 짬밥 차고 하잖아요. 오만 가지 경험하면 뭐 사명감이 밥 먹으러 그냥 먹고 살려고 하는 거지. 그런 말인데 꼭 일반 사람들이 사명감을 강조하더라고요. 공무원 아닌 사람들이. 현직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현직 경찰관분들 물어봐가지고 사명감 일하자면, 야, 사명감이 밥 먹여주냐? 어? 너 경찰 드라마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 하여튼 경찰 드라마가 문제야. 우리도 사람이야, 사람. 우리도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할 줄 알아야지. 어떻게 사명감 참고 사냐? 이런 말 한다니까, 여러분.
아니 군인도 그래. 군인도 무슨 뭐 사명감이야. 국가리치 사명감. 그 사람도 사람이에요. 먹고 살려고 하는 거잖아. 맞잖아요. 나는 솔직히 그런 거 안 좋아하거든. 뭐 군인 아니면 이제 뭐 소방, 경찰 이런 분들한테 막 과도하게 사명감 부여하는 거 안 좋게 생각해. 정작 자신들 사명감이 없으면서 안 그래요? 그렇다고 뭐 월급 엄청 많이 받는 직종도 아니잖아요. 고생 고생대로 하는데. 아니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군대 같은 게 이미 뭐 사기가 완전히 꺾였지 않습니까? 위상이 떨어졌는데 이제 와 사명감 운운해서 뭐 하냐고. 아, 우리는 뭐 사명감 좋아가지고 그렇게 군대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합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하지만 적성이 맞는 분도 있는 만큼 무조건 하지 말라고 하는 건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근데 이 댓글 다신 분도 아셔야 되는 게 적성이 맞는 분들 많지 않아요. 경찰이 적성이 맞는 분들 한 10명 중에 한두 명이 될까 말까 합니다. 진짜 별로 없습니다. 맨 처음에는 적성이 막 맞는다 생각했는데 우리 짬밥 높은 분들 있죠. 한 15년 이상 하신 분들한테 물어보면 적성 얘기하면 야, 경찰이 적성이 어디 있냐. 그냥 먹고 살려고 하는 거지. 처음 들어올 때야 적성 따지지 나중에 경찰에서 단맛 쓴맛 다 보고 나면 그딴 거 아무 필요 없다. 그냥 뭐 안 잘리니까 하는 거지. 처자식 먹여 살려 하는 거지. 다 이런 말 합니다, 이게. 보통 적성이 맞다 얘기하시는 분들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젊은 분들이 그런 얘기하고 짜파 차신 분들은 적성이 맞는 얘기를 안 해요. 이미 그런 시기를 건너뛰었기 때문에. 40대 중후반 되셨을 것 같은데 사회 나가서 지금 받는 월급 못 받을 각오는 하셔야 돼요. 네, 맞습니다. 이건 정말 맞아요. 보통 이 경찰 일하시는 분들이 그만둬도 사실 안 좋은 게 뭐냐면 이 경찰 자체가 사실 자기개발하기 힘들어요. 경찰이 교대 근무하고 몸이 이제 많이 힘들고 하다 보니까 운동도 좀 해야 되고 그러면 뭐 자격증이나 학위 취득 같은 거 하기 힘듭니다, 이게. 그렇다고 경찰 경력을 인정받아서 일을 할 수 있는 분야도 많이 없어요, 이게. 그러면 퇴직하면 뭐다? 퇴직하면 자칫하면 손가락 빨아야 돼, 이게. 이미 40대 중후반 돼서 만약에 나간다고 치면 생각해봐. 내가 지금 했던 일이 경찰 일밖에 없어. 근데 현실적으로 경찰 떠나가지고 일반 사기업에서 그만둔다 해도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자영업 왜 하겠어요? 이제 40대 중후반 분들 그만두고 나면 자영업 왜 하겠어? 마땅히 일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받는 월급이 절대 적은 월급이 아닙니다. 특히나 가정을 책임진 입장이면 만약에 내가 뭐 지금 하는 일 그만두고 다른 일 하는데 지금 받는 봉급이 반도 못 받아요. 집에서 받아들일지도 의문이야 이게. 예, 그런 것도 분명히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런 것도 현실은 현실이니까. 아무튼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요즘에 경찰 이미지가 많이 안 좋잖아요. 안 좋은데 그래도 너무 경찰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경찰관이 다 뭐 나쁜 경찰은 아니니까요. 자, 이상으로 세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